파란색 저그 신희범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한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변현우 선수입니다. 자, 변현우 선수와 신희범 선수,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신희범 선수 같은 경우 패치 이후에 상당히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주간 토너먼트든 아니면 이런저런 대회에서 상당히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야, <laughs> 자, 일단 첫 사신. 자, 그리고 앞마당 뭐 대군주를 이용해서 뭐 언덕 위쪽에 자리해서 일단 병영 뭐 이런 것들, 병력의 양, 어떤 식의 빌드를 준비하는지를 현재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경기 초반 일단 트리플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사신의 뭐 피해 최소화하면서 어, 트리플 타이밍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뭐 군수공장 트리플이 사실상 저그전에서 요즘 가장 정석 빌드이기 때문에, 요즘이 아니라 과거부터 사실상 정석 빌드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two가스 가져가서 밴시 트리플 가져가는 거 제외하고는 뭐 거의 비슷한 출발을 할 거예요. 어, 첫 사신. 오, 자, 한 기씩 한 기씩. 자, 계속 저글링을 좀 잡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군수공장 트리플. 일단 뭐 변현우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도 뭐 클렘 선수와 마찬가지 딱 그 초중반 넘어가는 타이밍에 강하게 몰아치고 거기에서 거둬주는 이득들이 결국에는 승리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무난무난해서 초장기전으로 돌입하는 식의 플레이는 요즘 저그전에서 결론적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유령의 인구수 삼이 그만큼 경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최대한 자원을 좀 어, 이렇게 소비하면서 계속 몰아치는 식의 플레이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확실히.
어, 일단 화염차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본진과 앞마당 그리고 트리플. 자, 여왕 한 개 한 개씩 계속 찍어주면서 초반 화염차나 사신의 견제 일벌레를 최대한 안정적으로 지키고 일군 최적화를 갖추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어... 결론적으로는 자, 밴시, 자, 화염차와 밴시 이용해서 자, 계속 어그로 끌어놓고 밴시로 일벌레 한두 개씩 잡아주고, 뭐 아까 이 앞선 경기에 고병재 선수의 첫 번째 세트와 유사하게 일단은 빌드를 가져가고 있는 변현우 선수인데요. 뭐 유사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죠. 현재 저그전에서의 메타 자체가 지금 두 선수가 하고 있는 플레이와 비슷하기 때문에. 자, 세 번째 멀티도 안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희범 선수는 또 이 강민수 선수와는 또 다른 유형의 저그이기 때문에 이게 그냥 여차하면 한번 달릴 수 있거든요. 신희범 선수도 운영도 요즘에는 정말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고, 한 번씩 그 판짜기처럼 보여주고 있는 올인성 플레이도 상당히 능한 선수라서 변현우 선수도 계속 좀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이 뭐 이백 바퀴냐 아니면 뭐 링링으로 병력을 짜내려고 하느냐 아니면 그냥 뭐 무난한 운영을 준비하고 있느냐 등등 계속 좀 확인해줄 상황들이 많거든요. 자, 뒤쪽으로 돌리는 저글링에 대한 대비를 못하고 있어요. 자, 저글링. 자, 트리플 쪽에 자, 건설로봇 두 개를 빠르게 정리해버렸고, 어, 자, 투밴시. 어, 자, 여왕. 어, 여왕. 오. 어, 여왕을 점사해서 다 끊어내고 있습니다. 오, 자, 에이치피 없는 밴시. 아, 결국에는 살아서 돌아가게 되면, 어, 살았어! 아, 한 개 못 돌아갔어요. 자, 지게 로봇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켜줘야 되겠죠. 자, 오일일 체제, 그리고 업그레이드. 자, 트리플도 건설 로봇 붙여가면서 최적화를 맞춰가고 있는 변현우. 자, 그리고 무기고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뭐 일일 업그레이드 완료된 직후에 이 업그레이드 바로 눌려줄 수 있을 것 같고, 자, 현재는 일단 뭐 변현우 선수도 의료선 보유하면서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려고 할 텐데, 계속되는 뒤쪽으로 돌아오는 저글링에 대한 이 견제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병력들을 공격적으로 계속 운영하기가 당장에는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오, 자, 투의료선. 자, 십육 해병이 아닌 십오 해병입니다. 이 해병 태우질 못했어요. 아, 이거 남들은 다 비행기 타고 가는데 혼자 걸어가고 있어요. 나 좀 데려가지. 자, 일단은 자, 걸어왔습니다. 어, 자리. 자, 점막 제거. 이 점막 제거들을 꾸준히 해줘서 결국에는 이 점막이 없는 쪽으로 공격이 이어져야 되는데, 신희범 선수가 워낙에 뭐 점막 펼쳐놓거나 멀티 가져가는 위치 등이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야, 저글링 돌아오는 거 일단은 커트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 이쪽에 있는 병력들과 함께 기갑병으로 변신해서 네 번째 멀티를 좀 공략하는 선택을 하는 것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 변현우 선수의 선택은 병력을 뒤쪽으로 빼서 양방향으로 견제성 플레이를 하겠다. 약간의 게릴라성 플레이를 꾸준히 하겠다는 생각으로 일단 양쪽으로 병력들을 나눴거든요. 자, 오, 자, 이 저글링 한 기. 어, 달려듭니다. 달려듭니다. 자, 맹독충. 오. 자, 그리고 이쪽에 병력들도 내려서 양방향 공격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오, 태워줘요. 오. 자, 맹독충. 아, 자, 변현우 선수의 이 여섯 시 쪽의 병력은 효과를 볼 수, 어, 못 봤습니다. 거의 그냥 좀 쉽게 잡혀버렸고, 예, 힐링링 조합이기 때문에 이제는 의료선 살리는 컨트롤도 계속 보여줘야 돼요, 이제. 어, 안쪽. 자, 일벌레 점사. 자, 그리고 태워서 계속 어그로성으로 의료선 한 개는 배치를 시켜놓고 있는 상황이죠. 아, 자, 계속 이 지뢰 쪽으로 유인해서 폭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데, 야, 신희범 선수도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계속 들어갈 듯 말 듯 들어갈 듯 말 듯. 아, 근데 여섯 시 멀티 어, 잘하면 파괴시킬 수 있겠는데요. 자, 뒤쪽으로 돌리는 저글링들. 하지만 추가되는 병력으로 막아내고 있고, 계속 약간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무난하게 저그가 멀티를 먹게 하면 중후반 넘어가서는 테란이 이기기가 요즘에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변현우 선수처럼 계속 계속 병력들 교환해주면서 저그가 배불리지 못하게, 그리고 울트라리스크나 이런 초고급 유닛들이 나오지 못하게 지속적인 압박을 해주고 있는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무난하게 막혀버리는 상황이 이어진다면 변현우 선수도 이제는 걸어 잠그는 식의 선택을 하게 될 텐데, 그랬을 때는 아까 고병재 선수와 강민수 선수의 첫 번째 세트와 유사한 패턴의 이 울트라리스크의 활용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 될 겁니다. 네, 일단 신희범 선수가 울트라리스크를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가시지옥과 함께 살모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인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현재 빌드 올리고 생산하고 있는 거 봐서는 가시지옥 테크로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울링링 조합이 아닌 가시지옥 플러스 힐링링 조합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가시지옥이 나온다고, 오, 자, 지뢰대박. 자, 가시지옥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유령이 많아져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유령을 많이 찍기에는 인구수 삼이 된 것 자체가 현재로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자, 요거까지는 신희범 선수가 막아내면서 넘어가야 돼요. 어, 가시지옥. 네, 양쪽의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세게 들어가는데요. 어... 자, 유령, 거기에 지금 공학연구소 삼삼 업그레이드까지 이어지고 있고, 자, 해불, 지뢰, 의료선, 그리고 인구수 이백. 자, 이럴 때 계속 몰아치는 식의 플레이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에는 유령 갖춰지고, 자, 고급 유닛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테란도 이기기가 쉽지 않다는 부분들. 자, 그 부분 때문에 언급을 드린 건데, 자, 양쪽으로 라인을 그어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는 뭐 신희범 선수도 마찬가지 울트라리스크 케이버는 먼저 좀 지어줄 필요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이게 힐링링으로 계속 운영하기에는 울트라리스크 띄우면 훨씬 효율적인 상황들이 나오거든요. 울링링으로 체제 전환했을 때. 어, 뒤쪽. 오. 땅굴망도 준비되고 있고. 자, 열애되는 여왕들. 오. 아, 근데 여기에서 병력들도 너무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자, 땅굴에 일단은 가시지옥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저글링과 맹독충의 양이 상당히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멀티를 안정적으로 추가해서 라인을 그어서 경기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멀티의 자원 타격들은 없어야 되거든요. 자, 또 한번 땅굴. 자, 계속 자극제를 먹으면서 달려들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땅굴벌레는 계속 어그로기 때문에 모든 병력들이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게 이곳저곳에 계속 배치를 시키면서 테란이 한 번의 실수가 나와서 땅굴이 뚫리기 시작하면 아예 그냥 완벽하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시야를 완, 원천 봉쇄하면서 더 이상 땅굴이 지어지지 못하게 해주는 선택은 고, 어, 변현우 선수 너무 좋아요. 자, 안쪽 깊숙이, 자, 깊숙이 파고듭니다. 자, 맹독충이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두 개의 사령부는 같이 날아가 버렸고, 이게 자원 타격을 안 받았냐라고 하면 받았습니다. 사령부 두 개가 동시에 날아갔거든요. 취소시킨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히링링 계속 움직임 가져가고 있고, 자, 중간중간 가시지옥까지 계속 추가해주고 있는 신희범 선수입니다. 어, 자, 놓쳤을 때 저글링이 둘러치기 하면, 어, 자, 유령 잡히고, 자, 역으로 뒤쪽으로 돌리는 병력들이 있거든요. 자, 근데 이거 서로 멀티 교환하면서 자원 타격 주는 건데, 누가 이득을 거두느냐, 어느 한쪽에서 확 이득을 거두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오, 자, 서로 멀티 교환. 어, 저그의 병력들이, 자, 이거 안쪽으로 쭉 치고 들어가서 본진 장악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지금 뒤쪽에 후속 병력들, 오, 자, 가시지옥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변현우! 야, 오, 자, 순간적인 부동조준 통해서 가시지옥 제거는 정말 잘해주긴 했어요, 순간. 야, 신희범 선수도 현재는 포베이스, 변현우 선수는 트리플의 자원이 사실상 거의 마지막 자원줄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야, 자, 부동조준. 자, 계속, 자, 병력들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태워야죠, 태워야죠. 자, 뒤쪽에 저글링 추가되고 있거든요. 오. 자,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아, 저 유령 살려갔으면 진짜 베스트였을 텐데. 자, 그래도 결국에는 어찌됐든 신희범 선수 막았잖아요. 지금 신희범 선수는 트리플, 네 번째 멀티, 다섯 번째 멀티, 이쪽에 멀티들이 건재해서 자원들이, 자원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반면, 자, 변현우 선수는 앞마당과 트리플, 이 많지 않은 미네랄을 수급하면서 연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 자, 달려듭니다. 달려듭니다. 어, 자, 요거 막아내느냐에, 어, 자, 이거 근데, 아, 막히는데요. 변현우 지지!
자, 신희범 선수가 자, 변현우 선수와 신희범, 신희범 선수와 변현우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신희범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변현우 선수입니다. 아, 오늘 고병재 선수와 변현우 선수 모두 일단 저그전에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을 이 시청자분들께 상당히 좀 많이 상기시켜주고 있죠. 다만 고병재 선수의 플레이보다는 일단 변현우 선수의 플레이가 좀 더 이 저그전에서 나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건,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그가 배불리 먹지 못하게 초반부터 계속 흔들어주면서 병력들 운영이 쉬지 않고 움직여야 된다는 부분들을 변현우 선수가 좀 표현을 해줬습니다. 다만 신희범 선수가 조합된 병력들, 뭐 가시지옥, 히드라리스크, 저글링 맹독충 뭐 이런 병력들이 전투 시 상당히 좀 효율적인 싸움들도 보여줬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멀티를 안정적으로 늘려나가는 선택들도 잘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후에 이 서로 약간 병력이 엇갈려서 멀티들이 날아갔을 때도 신희범 선수는 여섯 시 쪽의 멀티에 의해서 일단은 더 나은 상황들이 만들어졌었거든요. 자, 이제는 변현우 선수가 더 세게, 더 강력한 타이밍에 몰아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계속 몰아쳐서 이 저그가 어떤 유닛을 생산하는지 모를 정도로 거의 뭐 무아지경의 상태에 빠지게 만드는 거 아니고서는 진짜 그냥 뭐 딱 맞춰서 병력 생산하거나 뭐 일벌레 딱딱 잡아가 준비해가지고 뭐 네 번째 멀티 최적화 맞춰놓고 뭐 떨어지는 미네랄들만 딱딱 고려해서 다섯 번째 멀티들로 일벌, 일벌레 이동하면서 자원수급 무난하게 해주게 되면, 그러면서 앞선 경기와 마찬가지로 그냥 군락테크의 유닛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테란이 진짜 좀 빡세지거든요. 오, 자, 첫사신 일벌레 한 개를 잡았습니다. 기분, 기분 좋은 출발을 했어요. 네, 이번에도 군수공장 트리플. 오, 엄청난 배짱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군수공장 트리플은 거의 저그전에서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요즘에는 뭐 정석 빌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군수공장 올라가고 뭐 이런 것들 고려한다면 당연히 신희범 선수도 예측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변현우 선수가 준비한 빌드는 군수공장 이후에 우주공항 준비하지 않고 이런 식의 병영. 이거는 클렘 선수가 세렐 선수와의 경기 때도 보여줬던 빌드죠. 이게 은근히 이일일 타이밍처럼 타이밍이 빨라지기 때문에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화염차 그리고 우주공항 준비해서 이일일 체제 의료선 갖춰지는 타이밍에 공격을 갈 수 있는데 그게 대략 한 오 분 정도 대 타이밍이거든요. 자, 우주공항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풍부한 광물지대 자원을 빠르게 수급하기 위한 움직임. 자, 그리고 뒷마당 쪽으로 멀티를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는 지금 신희범 선수인데, 이게 뭐 세 번째 멀티를 세 시 쪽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여차하면 이제 한 시 쪽으로 멀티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저그 입장에서는 멀티의 동선들이 워낙에 길어지면 수비하기가 좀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딱 요 트리플 정도까지는 수비하는데 용이하지만 이게 의료선 날리면서 양방향치기 시작하기 함, 아니, 양방향으로 공격하기 시작하면 이게 저그 입장에서 우왕좌왕하는 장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이쪽 멀티 그러면서 지금 이쪽으로 넓혀나가는 식의 멀티 운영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신희범 선수의 상황입니다. 자, 바퀴소굴, 자, 거기에 번식지, 자, 업그레이드 준비되고 있고, 자, 투의료선 곧 생산되죠. 아까 말씀드렸던 한 오 분대 타이밍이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지금 이 타이밍인데, 좀 더 빠르게 준비하면 한 오 분 십 초에서 이십 초대 출발할 수 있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는 신희범 선수가 막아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자, 다수의 해병들 진출, 다수의 저글링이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여왕과 함께 저글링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상황이죠. 자, 트리플 일벌레 최적화 거의 다 맞춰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탱크 생산, 거기에 오일일 체제, 그리고 현재 공학연구소의 일일 업그레이드는 거의 끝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자, 무기고 준비하면서 이후에 이 업그레이드도 빠르게 가져가겠다는 생각이죠. 오, 자, 건설 로봇. 자, 뒤쪽에 병력들 일부를 내려주면서 풍부한 광물지대에 있는 건설 로봇을 지켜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신희범 선수도 네 번째 멀티 이제 거의 완성 단계. 자, 센터 쪽 젤라가 감시탑을 먹어서 저글링의 움직임도 계속 checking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여왕, 와, 이거 진짜 여왕이 시원시원하게 먹어버렸는데요. 자, 더욱더 안쪽으로 태우고, 오, 오, 자, 의료선. 자, 그래도 에이, 가득 차 있는 의료선이 잡히진 않았기 때문에 자, 후타도 계속 가능한 상황이죠. 자, 바퀴와 괴멸충, 자, 병력들을 꽤 많이 찍어주고 있습니다. 신희범. 자, 이거는 확실히 탱크의 역할이 좀 중요해 보이는데, 오, 자, 바퀴 소수 돌려서 자원 수급하는 거 방해해주는 거, 이건 너무 좋은 플레이인데요. 자, 탱크 포격. 오, 자, 너무 깊숙이 들어가셨습니다. 자, 탱크, 오, 살려야죠. 살려야죠. 태워야죠. 야, 저글링과 바퀴 괴멸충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 이거 인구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이것도 사실 뭐 에이치피가 많이 없는 해병들이기 때문에 어, 이 대 영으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인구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어, 변현우, 자, 점사 해주면서, 자, 버티고 있기는 한데, 아, 결국에는, 자, 결국에는, 자, 밀리나요? 밀리나요? 자, 이거 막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건설로 동원하면서 막아내고 있는데, 아, 인구수가 구십팔 대 사십이에요. 아무리 적의 바퀴괴멸충의 인구수가 뻥튀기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요 정도 차이 벌어지는 거면 후타 한 번 더 모아서 몰아쳤을 때 이거 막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어, 뒤쪽에 자, 또 한 번 병력들이 모여서 오고 있습니다. 어, 그냥 시간 주지 않고 몰아치죠. 자, 탐집까지 건설 로봇에 떨어지고, 자, 탱크가 잡히게 되면 힘을 발휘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지지. 자, 신희범 선수가 변현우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